안녕하세요, 달콤입니다. 오늘 제가 카메라를 킨 이유는요, 바로 이천십구 년 설맞이 달콤표 제작물품 특판을 여러분들께 소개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특판을 여는 것은 스티커고요. 스티커 총 열세 세트 해가지고 총 백삼십 장에서 만 원에 특판이 시작됩니다. 네, 이십 세트 한정 제품이고요. 이걸 어떻게 보여드려야 될지 진짜 고민이 많네요. 이렇게 총 열세 세트입니다. 보시면 클립 두 세트, 그리고 페이크 마테 스티커 총 네 가지 색상, 그리고 컬러칩 스티커 총 네 가지 색상, 그리고 하트 스티커 총 세 가지 색상 해가지고 총 백삼십 장이에요. 백삼십 장을 설맞이 특판으로 해서 이십 세트만 특판으로 만 원에 판매를 합니다. 네. 이걸 어떻게 보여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제 유튜브 다이어리 꾸미기에 엄청 많이 나오는 제품이에요. 지금 이 세트에는 컬러칩이, 어, 버전 투거든요. 원래는 다른 버전 원도 있었는데 이거는 버전 투의 스티커입니다. 여기 이렇게 표지 영상으로 나왔던 표지에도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여기, 어, 판스 귀퉁이에 이렇게 세모로 잘라주는 거는 제가 정말 많이 하는 방법이고, 이렇게 얇게 잘라서 붙여줬습니다. 보통 이 컬러칩 스티커는 판스랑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이거는 컬러칩이기도 하고, 어, 이 색상은 페이크 마테에서도 있기 때문에 페이크 마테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모조지 제품이기 때문에 글씨를 쓸 수가 있는 제품이랍니다. 여기도 이렇게 있죠. 이 페이지에도 이렇게 메모지에도 귀퉁이로 잘라서 붙여줍니다. 이 페이지는요, 여기 페이크 마테 스티커를 펀칭해서 꾸며준 페이지예요. 여기도 페이크 마테 스티커로 활용을 했습니다. 여기, 여기 보면 여행 다이어리인데요. 여행 다이어리에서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트 스티커, 하트를 펀칭을 해서 꾸며줬어요. 여기 클립 스티커는 이런 식으로 예매한 표를 붙여줄 때 이럴 때 사용을 했습니다. 컬러칩 스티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원형 스티커로 펀칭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원형으로 펀칭해서 같이 레이어드 해준 페이지예요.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펀칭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스티커 한 칸의 사이즈가 삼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펀칭을 무난하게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어, 저는 이렇게 곰돌이를 펀칭해서 제품을 써줬고, 그냥 이렇게 페이크 마테는 이런 식으로 마테처럼 사용을 해줬습니다. 여기도 곰돌이로 펀칭해서 써줬고요. 여기는 하트 모양으로 펀칭을 하거나 그냥 원형으로 펀칭해서 쓴 페이지예요. 어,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줬습니다. 음, 보통 이렇게 명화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스티커예요. 보면 귀퉁이도 이런 식으로 꾸며줬습니다. 톤 다운된 색상이기 때문에 빈티지랑 정말 잘 어울려요. 판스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죠. 다양한 크기의 원형 펀치로 이렇게 같이 레이어드 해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도형 연결을 함께 해주면 훨씬 예쁘죠. 하트 스티커는 이렇게 그냥 붙여주기만 해도 예뻐가지고 그냥 붙여줬고요. 판스에 클리 스티커도 활용했네요. 이거는 페이크 마테인데 그냥 찢어서 붙여준 것 같아요. 여기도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줬네요. 구매하는 방법은요, 제가 더보기란에 폼 링크를 달아놨거든요. 이 폼 링크를 클릭하셔서 주문서를 제출해 주신 다음에 안내 문자를 받으면 그때 입금을 하시면 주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단 스무 세트만 판매할 예정이고요. 베이스로 쓰는 이런 색상 스티커는 굉장히 어디에서도 쓰기 괜찮기 때문에, 그리고 더군다나 이렇게 톤 다운된 스티커 같은 경우에는 색지가 따로 나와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색지보다도 훨씬 더 유용한 스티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쑥스러운 달콤이 제작물품 특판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